네, 안녕하세요. 김윤입니다. 음, 오늘은 reference에 대해서 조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reference는 말 그대로 참고란 뜻이죠. 예, reference는 여기, 여기 있어요. Reference라고. Create Reference, Reference Editor라는 두 가지가 있어요. 예, 물론 이제 reference를 만드는 거고, 물론 여기서 이제 약간의 편집, 저, 편집기라고 해서 여기서 불러올 수도 있고, 또 뭐 reference를 불러올 수도 있고 지울 수도 있고 proxy라 해서 대체할 수도 있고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요. 어, 가장 reference의 핵심적인 기술은 음, 어, 랩, 그 참고로 오리지널 모델이 있고 그 모델을 reference로 불러와서 작업을 하면은 어, 원 것이 또 변형되더라도 이 reference 파일에는 또 변형 스스로 자연스럽게 변형이 됩니다. 자, 요런 얘기는 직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reference로 한번 불러오도록 하죠. 자, 옆으로 메뉴가 있는데요. Reference에서 어, 지금 홀더에 보면은 제가 레, 도너츠를 save했습니다. 예, 그래서 reference로 불러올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불러왔죠. 예, reference입니다. 뭐 다른 거 없죠. 예, 오픈하고 뭐 다른 거 없습니다. 근데 또 하나 불러올게요. Reference, 뭐 요번에 reference editor에서 불러올게요. 또 똑같습니다. 이렇게 체크가 돼 있어요. 요거 이렇게 하면 더 추가로 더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chair로 불러올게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그럼 이렇게 reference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온 거 보면은 요게 chair고 요게 referen, 아, 저 도너스입니다. 자, outliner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파랗게 다이아몬드가 표시된 것을 이제 reference로 들어온 모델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것들이, 예. 이런 것들이 다, 어, 카메라도 들어왔군요. 카메라도 들어왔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reference라 그래요. 그러면 reference하고 그 모델하고 차이점이 뭐냐? 특히 이제 애니메이션 할 때 이제 캐릭터로 들어오는 건데요. 결정적으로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실수해서 이렇게 되면 지워지질 않아요. Del해도 지워지질 않아요. 실수해더라도 지워지질 않고, 또 하나는 이 reference 파일을 지금 이렇게 불러온 것을 여기서 애니메이션 키 다, 다 들어가고요. Sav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ave as. 네, save as에서 여기다가 reference, reference, 에, reference라고, 음, 어, reference, reference underbar 뭐 torus라고 하겠습니다. 네, 임시로. 그 reference를 save한 거죠. 네, 이렇게 해서 save했습니다. 네. 네, 이거 save했어요. 네. 자, 도너츠를 꺼내 볼게요, 여러분. 도너츠 오리지널 여기 도너츠죠. 예, 요거는 reference 파일이고, 자, 자, 도너츠를 제가 색깔을 한번 바꿔볼게요. 자, Lambert에서 칼라를 뭐 파란색으로 바꿀게요. 네, 파란색으로 바꾸고, 그리고 여기 face를 뭐 이거를 뭐 extrude 한번 해봅시다. 네, extrude. 짜잔, 이렇게 했어요. 네. 그리고 save 했습니다. Save해서 그대로 토너스 파일에 예, save 했어요. 네. Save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reference를 불러올게요. 오픈. 요거죠. 네, 요걸 불러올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원본에서 변형된 것이 그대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것이 이제 reference를 활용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 reference로 들어왔을 때가 파일이 값이 것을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일반 파일을 한번 불러올게요. 그대로. 자, 오픈해서 인테리어를 불러와서 여기다가 이제 캐릭터를 한번 배치해 보죠. Import로 불러와야겠죠? Import로 해서 네, 캐릭터 불러올게요. 네. 네, 이렇게 캐릭터를 불러왔어요. 네. 자, 이걸 그대로 save 한번 해보겠습니다. Save as. 네, save as를 공, 인테리어 공공일로 save 했습니다. 자, 이거를 new하고 요거를 그대로 요번에는 reference 파일로 들어올게요. Reference로. 예, create에서 reference 데스크탑에서 뭐 캐릭터 먼저 불러오든지요. 네, 캐릭터 불러오고, 네, 캐릭터 불러왔고요. 그리고 어, 요번에 reference editor에서 불러올게요. 플러스 하면 들어온 거죠. 추가로. 네. 인테리어, 인테리어. 여, 여기 있네요. 요거는 save한 파일이죠. 벌써 이제 십 메가로 나오네요. 네, 십 메가로 reference를 불러왔어요. 네, 불러왔습니다. 이렇게 불러왔어요. 네, 두 개의 파일이 reference 들어온 거예요. 이것을, 이것을 save 해볼게요. Save as에서 그냥 reference, reference 공공일, 이것도 예, reference 공공일 save 했어요. 네. 자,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죠. 네, 보시면은 아, 지금 선생님은 그냥 이렇게 나오는데 맥스 파, 마야 파일이에요. 하고 체력 캐릭터 공공일인가요? 아까? 아, 인테리어 공공일로 들어갔나요? 예, 이, 인테리어 공공일이죠. 네, 이렇게 보면은 요거, 요거를 보면 이거 십 메가죠, 벌써. 예, 요거는 칠십칠 점 구 킬로바이트. 예, 이렇게, 어, 물론 이제 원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그만큼 이제, 어, 값이 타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키를 잡을 때도 조금은, 어, 좀 수월합니다. 네, 그렇게 reference를 많이들 활용들 하시기 바랍니다.